어떻게 하면 저는 여러분들이 쉽고 조금 더 편안하고 똑바로 멀리 갈 수 있나, 저는 매일 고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 단어 하나면 끝나는 것 같아. 이 단어가 제가 봤을 땐 만병통치약이고, 이 단어 하나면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피니시 그냥 다 끝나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 단어 하나, 이 생각 하나만 가지고 한 시간만 연습하잖아요. 여러분들 스윙에, 여러분들 골프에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정말로. 자, 믿고 연습하시면 돼요. 아셨겠죠? 안녕하세요, 박하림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레슨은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그냥 가장 정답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답을 한마디로 여러분들한테 조금 제가 여태까지 여기 레슨을 올려드렸던 거를 한마디로 좀 정의를 하고 싶었어요. 그냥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그냥 이게 정답이야. 여러분들 그냥 이거 하세요. 그냥 간단해. 여러분들 머릿속에 단어 하나만 심으세요. 그러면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피니시. 이게 이제 하나로 통칭을 했을 때 어떻게 하면 저는 여러분들이 쉽고 조금 더 편안하고 똑바로 멀리 갈 수 있나, 저는 매일 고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 단어 하나면 끝나는 것 같아. 이 단어가 제가 봤을 땐 만병통치약이고, 이 단어 하나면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피니시 그냥 다 끝나요. 뭐냐? 어떤 거냐면 여러분, 굴려랍니다. 굴려라. 자, 제가 굴리라고 했을 때 뭐를 굴려야 되냐? 헤드를 굴리셔야 돼요. 이랬을 때 얘가 제가 예전에 조금 말씀드린 적이, 이걸 레슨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어떤 레슨이냐면 볼링처럼 쳐라. 옆으로. 자, 일단은 볼링처럼 쳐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이거는 뭐 볼링공은 아니지만 그냥 탱탱볼이에요. 탱탱볼인데 이거를 어떻게 칠 거냐면, 볼링은 어떻게 쳐요, 여러분? 자, 요렇게. 저 볼링을 한 번도 안 쳐봤어요. 그래서 볼링을 잘 모르지만 그냥 모션을 잡는다고 하면 볼링을 요렇게 들어서 뭐 한 발 두 발 가서 요렇게 굴리겠죠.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뒤로 뺐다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뒤로 뺐다가 굴려요. 그걸 옆으로 해서 보여주면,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굴립니다. 그렇죠. 이렇게 굴리면서 이렇게 가요.
그랬을 때 조금 볼링을 조금 응용을 해서 헤드를 굴려라. 이게 공을 굴리지만 저희는 헤드를 굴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굴릴 거냐? 우리는 옆으로 굴려야지. 옆으로. 그러니까 볼링은 앞으로 서서 요렇게 굴리지만 우리는 옆으로. 여기가 이제 타겟이라고 하면 여기가 타겟 라인이죠. 이게 핀인 거야. 그래서 요렇게 백스윙을 들어서 이렇게 굴려요. 그러면 이 굴려라 하면 뭐가 끝나냐? 백스윙부터 다운스윙, 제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깨 뒤에다 놓고 아래에 놓고 그리고 몸이 뒤에다 놓고. 자, 제가 굴려볼게요. 한번 옆에서 굴리는데 자연스럽게 굴린다 그러면 그냥 요렇게 이렇게 들어서 여러분 이렇게 연습장 가면 공 같은 거, 제가 이거 공 없으면 진짜 골프 하나 들어서 이렇게 놓고, 자, 여기서 밑으로 굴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밑으로 굴려. 그럼 어때요? 자, 제가 이 공을 다시 한번 굴려볼게요. 이렇게 됐죠. 그냥 백스윙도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들어서 옆에서 보면 보세요. 이렇게 들어서 그냥 이렇게 굴렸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요걸 조금 응용하는 연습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 하면은 정말로 또 끝날 것 같아. 저는 항상 되는 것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니까 일단은 한 손으로 먼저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왼손 오른손 나눠서 한 손으로 조금 연습을 하시고 어떻게 하실 거냐면 오른손 한 손으로 먼저 잡으세요. 자, 그래서 이 헤드가 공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백스윙을 들어요. 백스윙을 들어서 이 헤드를 바닥으로 굴려라. 그럼 굴리면 어떻게 돼요? 자, 오른손 한 손으로 했을 때, 자, 굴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옆에서 보여줄게요. 자, 밑으로 굴리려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깨가 이쪽으로 떨어지고 lagging, 손목은 오른쪽 힌징은 잘 유지가 되고 클럽 헤드 페이스는 아직도 위에 있는 상태로 앞으로 끌고 오는 동작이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여기서 던지게 되죠. 그러면 내가 예를처럼 굴릴라 그러면 이렇게 치진 않아요. <laughs> 절대. 절대 엎어치진 않지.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백스윙부터 한번 한 손 갖고 하라 그랬잖아요. 자, 다시. 그러니까 한 손. 자, 그러면은 자, 백스윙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오른손으로. 자, 백스윙을 했어. 그러면은 우리 머릿속에는 단어가, 자, 그래, 박하림 프로가 헤드를 굴리라 그랬어. 자, 그럼 굴리려고 하면 백스윙에서 굴리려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다운스윙 포지션입니다. 다운스윙이 우측 어깨가 아래로 떨어지고, 보세요. 아래로 떨어지면 제가 항상 얘기했던 오른쪽 어깨가 뒤에 있고 아래로 있어요. 그리고 가장 어려운 부분, 백스윙 포지션 top에서 들어가서 다운을 하게 되면 오른쪽 어깨가 밑으로 떨어지고 클럽이 우측 옆으로 떨어지는 이런 현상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어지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어렵거든요. 공이 있으니까 맨날 이렇게 치니까 옆에서 보시면 공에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굴릴라 그러면 이렇게 가니까. 그래서 맨 처음에 느낌을 받으려면 오른손으로 먼저 몇 번 굴려 보시고 느낌만 받으면 돼 그냥. 자, 그럼 왼손을 잡아서 밑으로 굴려주시고, 그러면 왼손도 똑같아요. 이렇게 떨어지겠죠. 이렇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코킹도 유지되고 클럽 헤드 페이스는 뒤에 이쪽 보면 아래로 떨어지면 이렇게 떨어지겠죠. 근데 지금 이렇게 치지는 않겠지. 그럼 두 손으로 잡고 하면, 자 보세요. 굴릴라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게 맞겠네. <laughs> 그러면 제가 예전에 올려드렸던 요런 영상 어깨 뒤에다 놓으세요. <laughs> 여기서 좀 이런 게 그냥 한 방에 끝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그냥 단어 하나로 깔끔하게 그냥 해결해 줄 수 있는 거는 굴려라예요. 그러니까 볼링 치듯이. 다만 골프 어드레스를 옆으로 잡고 볼링 치듯이 옆으로 해라. 그러면 저희 왜 지금 다운스윙이 중요하니까 다운스윙부터 계속 얘기하지만 제가 계속 보세요. 백스윙부터 끝난다고. 자, 어드레스를 했어요. 자, 어드레스를 했습니다. 이 우리의 머릿속에는 굴려요. 그래, 제가 그랬잖아요. 박하림 프로가 굴리라 그랬어. 굴리라 그러면 이 헤드를 어떻게 들까요? 자, 이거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박하림 프로가 굴리라 그랬어. 굴리라 그러면 자, 백스윙 들 때 어떻게 들까요? 그냥 이렇게 들지 않을까? 위로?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야 밑으로 굴리는 게 가장 편하거든. 그러니까 굴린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예비 동작이죠. 백스윙은 예비 동작일 뿐이 안 돼. 그러니까 굴리는 모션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임팩트 포지션과 다운스윙 포지션을 가져가지만 백스윙이라는 거는 제가 예전에도 항상 얘기했어요. 예비 동작에 불과합니다. 이 다음 동작, 공을 던지기 위해서 뒤로 빼는 예비 동작. 물론 이런 예비 동작이 정말로 잘 나와야 똑바로 잘 던지고 굴리고 멀리 치겠지. 근데 중요한 건 이 예비 동작을 되게 막 부자연스럽게 만들어버리면 골프는 잘 못 치잖아요. 그러니까 굴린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이 헤드를 굴린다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위로 들게 돼요. 근데 굴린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런 분들이 이렇게 들까요? 이렇게 하면 굴리질 못하는데? 이렇게? 아니면 뭐 손목을 돌릴까요? 자, 아니면 뭐 팔꿈치를 이렇게 잡아 뺄까요? 아니면 뭐 이렇게 들까? 그럼 이렇게 하면 굴리질 못하는데? 옆이 나고. 그래서 백스윙도 올바른 생각, 아, 나는 공을 때리는 게 아니야. 나는 때리는 게 아니야. 이 헤드를 그냥 굴릴 거야. 헤드를 굴릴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 보세요. 그냥 백스윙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야 굴리기 위한 최적의 포지션, 예비 동작으로서 완벽해지는 겁니다. 그럼 백스윙 끝났죠. 그럼 다운스윙. 다운스윙이에요. 보세요. 그럼 제가 조금 전에 다운스윙 얘기했어요. 굴려. 그럼 밑으로 굴려야겠죠. 자, 굴려라. 굴려라. 그러면 굴려라. 그러면 오른쪽 어깨가 우측으로 떨어지고 클럽 자체가 우측으로 떨어지면서 굴립니다. 그래 놓고, 자, 이 부분, 앞부분, 요 앞부분 팔로스루 부분 보세요. 굴리면 땡기질 못하지. 그러니까 이렇게 치는 건 굴리는 게 아니잖아. 밑으로 굴려서 가지. 그러면 볼링이라고 다시 하면, 자, 옆에 서서 이쪽으로 굴린다고 생각을 할게요. 들었죠? 그래 놓고 굴리면 공을 이렇게 들어서 공을 이렇게 굴리면, 자, 보세요. 손목도 이렇게 들어와요. 힌징이. 굴리기 위해서 보세요. 이렇게 돼야지. 그 손목 자체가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자, 굴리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들어오거나 이렇게 들어오진 않죠. 이렇게 이 손목이 유지돼서 손목에 스냅으로 탁 여기서 마지막에 굴려주죠. 이게 힌징입니다. 힌징이고 이 부분이 있어야 골프를 잘 칠 수 있어요. 그리고 임팩트 피니시 팔로스루까지도 완벽해집니다. 이 굴리라는 단어 하나까지만 되면. 어떠한 얘기냐 이런 거지. 자, 보세요. 밑으로 굴릴 거야. 그럼 이런 것까지는 다 이해했다 이거야. 그냥 그래, 백스윙도 그냥 굴린다 생각하면 대충 이렇게 들 거고, 막 이렇게 안 뺄 거고, 굴릴 것 같은데 막 이건 굴리는 건 아니고 이것도 굴리는 건 아니니까 그냥 헤드를 밑으로 굴린다. 그럼 잘 보세요. 굴린다고 생각을 하면 다시 공을 가져와서, 자, 굴린다고 생각을 하면, 자, 들었어요. 자, 공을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굴려야 돼. 이렇게 굴려. 그럼 저 어때요? 골반, 상체. 이게 만약에 여기다가 포지션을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뭐 공 이렇게 이렇게는 못 굴리잖아, <laughs> 우리가. 그러니까 자연스럽지. 자연스럽게 골반의 회전량, 팔이 밑으로 쭉 들어가서 몸통의 회전, 올바른 몸통의 회전, 뭐 뒤로 빠지거나 아니면 뭐 얘 옆에서 보시면 뭐 이런 거나 아니면 뭐 이런 거나 아니면 뭐 배치기나 이런 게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절대로. 그러니까 밑으로 굴리시면 돼. 밑으로 싹 굴려서 착 놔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팔은 굴리고 위로 올라가지.
옆으로 빠지는 게 아닙니다. 자, 이렇게 가서 위로 올라가지. 그 위로가 왼쪽 어깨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굴리면 이런 식으로 굴려주면 똑바로 가죠. 그럼 클럽을 밑으로 들어서 밑으로 굴려서 위로. 자, 이쪽 보면 자, 다운스윙, 백스윙. 굴린다는 느낌이면 이렇게 들어서 다시 밑으로 굴려. 그리고 오른쪽 어깨 아래 뒤에 있고 밑에서 굴려서 앞쪽으로 가면 이렇게 당기거나 잡아 당기는 오류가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굴려서 위로 올라가라. 굴려서 올라가라. 그러면 올바른 체중 이동, 올바른 몸통 회전, 올바른 다 궤도 다 나오죠. 그러니까 저는 제가 봤을 때 이 단어 하나만 갖고 있으면 모든 게 끝난다고 봅니다. 이 단어 하나만 머릿속에다 심어놓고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 그냥 끝나지 않을까요? 헤드를 때리지 마. 굴리세요. 그러시면 됩니다. 뭘? 헤드를. 볼링처럼. 자, 볼링처럼 밑으로 헤드를 굴려라. 자, 들어서 헤드를 밑으로 굴려라. 자, 골프에서 완벽이란 단어를 저는 칭하자고 하면 저는 이 굴려라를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습니다. 왜? 궤도, 백스윙, 다운스윙, 굴리기 위해서는 이런 몸동작, 이런 동작들이 하나하나 연계돼서 다 완벽해지는. 근데 뭐 굴리려 그러면 이렇게 해서도 안 되고, 머리도 이렇게 해서도 안 되고, 뭐 이런 것도 안 되잖아요. 그냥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냥 밑으로 그냥 굴려버리면 뭐 체중 이동, 골반 회전, 뭐 몸통 회전, 뭐 팔의 궤도, 뭐 팔을 뻗어라, 뭐 이런 것도 필요 없어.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뻗어지고 그냥 던져지고 그냥 다 되는 겁니다. 연습 방법을 한 가지 더 드리자고 하면 약간은 조금 처음에는 내가 잘못된 습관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내가 원래 갖고 있던 습관들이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연습 방법 같은 경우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손으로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한 손으로 오른손으로 해서 그냥 가볍게 짧게 잡고 밑으로 굴려주고, 자, 왼쪽 어깨, 자, 옆에서 보시면 밑으로 가서 쭉 가서 굴려주고, 자, 왼손도 보세요. 그냥 백스윙 가서 굴려서 이렇게 가고, 근데 이렇게 가면 한 손으로 하면 느낌이라는 게 와요. 헤드 무게도 많이 느껴지고, 그래서 두 손으로 잡고 밑으로 굴려주고, 자, 옆에서 보여주면 한 손으로 해서 이렇게 가고. 그러니까 한 손으로 할 때도 오른손은 놀지 말고 평행되게 좀 다니시면 좋아. 이렇게 평행되게, 이렇게 옆에서 보여주면 이렇게 평행되게, 평행되게 해서 그냥 밑으로 굴려주고, 이렇게. 자, 정면에서 같이 보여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금방 좋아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두 손 잡고 밑으로 굴려줘라. 이것만 하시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 단어 하나만 넣어놓고 1시간만 연습하잖아요. 여러분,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믿고 하세요. 정말 믿고 하세요. 무조건 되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 단어 하나, 이 생각 하나만 가지고 한 시간만 연습하잖아요. 여러분들 스윙에, 여러분들 골프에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정말로. 자, 믿고 연습하시면 돼요. 모르시는 거 있으면 세종시로 오시고, 이상 박하림프로였습니다.